응? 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오랜만에 라이브 방송을 켰습니다, 여러분. 다 잘 지냈죠, 여러분? 조명을 이렇게 앞으로 해야 되나? 이렇게 할까? 다들 잘 지내셨죠? 잠시 켰어요. 어, 오늘 희도 형, 어, 팬 콘서트 십 주년 그 토크 콘서트 특별 엠씨를 하고 왔는데요. 못 오신, 어, 쫑랑이 분들도 계시니까 인사 차원에서 라이브 방송을 켜봤습니다. 저는, 어, 콘서트 끝나고 집에 와서 잠깐 쉬다가 네, 방송을 켰습니다. 네, 오늘은 아마 조금 짧게 진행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아침부터 있다 보니까. 오, 엠씨 잘했나요? Nice. Good. 아유, 못 오셨으면은 또 다음에, 다음에 또 할 거니까요. 다음에 오셔가지고 또 재밌게 즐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진행 잘했어요? 아, 다행이다. 네. 여러분 또 저 칠월 구일, 칠월 구일 화요일 딱 이틀 뒤에 또 저 영상통화 팬미팅 하잖아요? 그때 또 못다한 얘기 많이 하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거 얘기하려고, 그것도 얘기하고 또 여러 가지 또 얘기할 겸 켰습니다. 잘 지내셨나요? 아, 그럼요. 잘 지냈습니다, 여러분.
언제 이렇게 말을 잘하게 된 거지? <laughs> 저 원래 말 잘했는데. 네, 칠월 구일에 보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제가 또 칠월 십삼일부터 시작되는 일본, 일본 공연, 일본 공연도 희도 형이랑 같이 하게 됐죠. 아, 정말 오랜만에 일본으로 공연을 하러 가는데, 어, 설렙니다. 정말 정말 오랜만에 가는 거기 때문에, 어, 많이 설레요. 많이 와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일본 팬분들이랑 소통을 못한 지 조금 오래돼가지고 저를 많이 까먹으셨을 것 같아서 걱정이 되지만, 어, 제가 일본에서 공연하는 기간 동안 많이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영통에서도 만나요. 좋아요. 어, 일단 많이 와주셨으면 좋겠고, 음, 공연 스포를 살짝 하자면은, 어, 이십사 시 합동, 어, 공연이만큼 이십사 시에 관련된, 어, 무대들도 당연히 있을 예정이고요. 어, 솔로 무대들도 있고, 네. 희도 형도 솔로 무대가 있고, 제도, 저도 솔로 무대가 있고, 또 우리 둘의 또 합동 무대도 있을 예정이니까요. 어, 많이 기대해 주시고 많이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와주세요. 아, 다들 비가 이렇게 많이 오는데 어? 조심히 잘 들어가셨을라나 모르겠네. 넘어지거나 그렇게 어? 어디에 다치지 않고 조심히 잘 가셨죠, 여러분? 응? 조명이 갑자기 어두워졌어. 오늘 희도 형 공연, 네. 어, 제가 처음 엠씨를 해, 한 거다 보니까, 어, 많이 어색한 점도 많았는데, 그래도 이쁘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어, 참 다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미 다 집이에요? 오늘 공연 보러 오신 분들 어떻게 재밌으셨나? 다들 재밌게 잘 보셨나? 모르겠네요.
저 엠씨 괜찮았어요? 다행이다. 나이스. 덕분에 재밌었다니까 저도 덕분에 기분이 좋습니다. 아, 질문에 일본어만 나와서 당황하던 성중이 잊지 못한다고요? 아, 아, 읽을 수 있어요. 읽을 수 있는데, 어, 갑자기 한국어로 <laughs> 나오다가 갑자기 일본어로 나와서 어, 조금, 조금 당황하긴 했습니다. 완전 잘했다고 하니까 다행입니다. 나중에도 제가 또 엠씨를 할 수 있는 날이 오면 좋겠네요. 아, 이 머리가 이거 고정을 해놨다가 푼 거라서 살짝 이상할 수도 있지만 이해해 주시길 바랄게요. <clears throat> 일본어, 아, 뭐 다 까먹진 않았습니다. 일본어 자신 있는 거 아니었어? 어, 사실 외국어는 자신 있지 않아요. <laughs> 파란색 잘 어울렸어요? 다행이네. 앞으로 파란색 잘 자주 입을게요. 칠순잔, 칠순잔치, 본인 칠순잔치에 엠씨 해달라고요? 어, 불러주세요. 갈게요. 일본어로 말해보라고요? 어, 어, 교, 교, 교 텐키가, 어, めっちゃ悪いから気をつけてください。 어, そ、そして、 음, 고항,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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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무튼 식사 잘 챙겨 드세요. 보조개요? 이상하게 여기에 생겼네. 음, 뭐야 이거? 고항, 허허허, 고항항항항.
제가 좋아하는 색, 어, 저는 검정색, 보라색 좋아합니다. 신주쿠 유학파 김성준 씨, 도쿄 추천 맛집 있나요? 아, 제가 아는 추천 라멘집이 있는데, 어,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되게 유명한 라멘집과는 좀 다르게 골목길에 위치한, 어, 조그만한 가게가 있는데, 아, 거기 너무 맛있더라고요. 어쩌다 보니까 찾아냈는데 그 맛을 아직도 잊지를 못해요. 그래서 이번에 가면은, 어, 음, 먹고 올 것 같아요. 네, 먹고 올 것 같습니다. 탈색 괜찮아요? 욕 같다. 욕 같다. 안녕. 일본 즐겁게 잘 지낼 테니까요. 우리 일본에 계신 우리 쭝냉이 분들도, 어, 저 보러 많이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라유소바, 어, 라유소바, 오케이. 고항 타베테 쿠다사이. 아, 이거는 아니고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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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니, 상호, 그러니까 가게 명을 제가 까먹었어요. 제가 가서 알려드릴게요. 재밌게 봤어요? 아, 다행이다. 재밌게 보셨다니 저도 다행, 저도 기분이 좋네요. 앞으로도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릴게요. 차근차근 이제까지 잘 보여드리지 못했던, 아, 아유, 너 왜 그래? 네, 이제까지 잘 보여드리지 못했던 그런 모습들도 앞으로 잘 자주 보여드릴 테니까요. 많이 기대해 주십시오. 네. 제가 엠씨 하면서 텐션 올려줘서 좋았어요? 다행이다. 네, 이제까지 자주 보여드리지 못했던 모습들도 자주자주 보여드릴게요. 일본어 잊어버렸어. 아니요, 아니요. 잊어버리지 않았습니다. 약간 뭐랄까, 안 쓰다 보니까 약간, 어, 어색해졌다고 해야 되나? 그런 거지 잊어버리거나 그러지 않았습니다. 또 가서 우리 쭝냉이 분들이 많이 알려주실 거라고 믿어요. 성중이 보니까 문신하고 싶다. 문, 타투는 어, 정말 오랜 고민과 어, 필요성을 느끼셨을 때 어, 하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나중에 어, 혹시라도 후회하는 일이 생길 수 있으니까요. 저는 물론 후회할 것 같지 않습니다. 근데 어, 괜히 이제 홧김에 어 타투 너무 이쁘다, 나도 하고, 하고 싶다 해서 했다가 후회할 수 있으니까요. 꼭 이렇게 많은 고민과 네, 심사숙고 끝에 결정하시기를. 것도 되게 좋아하지만 어, 이렇게 비 오는 날은 그냥 가만히 이렇게 집에 침대에 누워서 이렇게 빗소리 듣고 있는 거 너무 좋아해요. 보색 샴푸요? 어, 네, 보색 샴푸 쓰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아, 오늘 데이터가 잘 안 터지나 보다. 멈추나? 제가 쓰는 통신사가 유독 잘 안 터지는 것 같긴 해요. 저도 좀 느껴요. 아, 왜 그러지? 아무튼 오늘 잘 봐주신 팬분들께 정말 감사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어, 앞으로 저도 어, 희도 형이 내신 앨범처럼 저도 곡을 준비 중에 있으니까요. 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어, 저만의 곡을 이렇게 차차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양이 포즈. 가와이네. 탈색 후 볼 때마다 굿이다. Good.
앞으로는 약간 강아지를 이렇게 말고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 만화에도 나오는데 아세요? 콩, 콩. 앞으로는 그렇게 하겠습니다. 눈썹도 했었, 했죠? 눈썹도 탈색했습니다. 색이 많이 빠졌죠? 음, 밝아졌죠, 많이. 콩. 일단 머리 색깔이 노란색이기 때문에 도베르만이라고 하긴 좀 그렇고, 일단은 골든 리트리버를 좀 하다가 음, 검정색으로 돌아갔을 때 다시 도베르만이 돼보도록 하겠습니다. 밥 먹었? 아, 예, 배터리가 없어갖고 <laughs> 하루 종일 밖에 있다 보니까. 음. 오늘은 좀 짧게 하려고 온 거니까요. 여러분 너무 서운해하지 마시고요. 또 조만간 또 킬 거니까요. 여러분 너무 서운해하지 마십시오. 너무 서운해하지 마시고요. 아, 근데 저도 머릿결 많이 상했어요. 지금 많이 상했는데 드라이를 이쁘게 해주셔가지고 네, 지금 이렇게 이 정도로 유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지금 들어오신 분들께 죄송하지만 오늘은 그렇게 오늘은 오늘은 날, 날을 잡아서 이렇게 하지 않고 어, 조만간 또 날 잡아서 하겠습니다. 여러분 너무 서운해하지 마세요. 제가 오늘 아침 일찍부터 나가가지고 네, 메이크업을 받고 어, 아무래도 희도 형 엠씨를 해줬는데 제가 엠씨를 처음 하다 보니까 실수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혼자 되게 열심히 어, 이렇게 했습니다. <laughs> 피곤하지만 오랜만에 우리 쭝랑이들 만날 수 있어서 또 너무 좋았어요. 이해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그니까 아 이게 뭔가 <clears throat> 제 공연이 아니라 어, 희도 형 공연에 제가 엠씨를 하는 거다 보니까 어, 그, 그 중간을 지키기가 되게 힘들었던 것 같아요. 긴장은 그렇게 크게 안 했습니다. 긴장은 크게 안 했는데 어, 우리 팬분들 이제 공연을 보러 와주신 어, 희순이 분들과 어, 또 우리 쭝랑이들도 있었지만 어, 희도 형이 만족스러운 어, 공연이 될 수, 콘서트가 될 수 있게끔 어, 신경을 좀 많이 쓰다 보니까 네, 그랬던 것 같아요. 요거 라방 저장. 아, 그럼요. 전 항상 저장합니다. 그러니까요. 몰래 몰래 인사, 몰래 몰래 인사했어요. 몰래 몰래. 희도 형 이제 얘기하고 있는데 집중 안 될까봐 막 희도 형 이제 한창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제가 막, 막 이러면은 희도 형이 집중 안 되실까봐 이렇게 아 그러십니까? 자, 희도 형 한번 얘기해 주시죠. 한 다음에 눈 마주치면은 <laughs> 이랬었어. 저 밥 다 먹었습니다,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저 밥 잘 챙겨 먹으니까요. 여러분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아무튼 간에 어, 희도 형도 Still Love라는 곡을 발매했잖아요. 너무 좋은 곡이죠? And around, going sound, I just want you on my way. 그런 것처럼 저도 차차 제가 원하는 이쁜 곡을 쓰고 네, 작업을 하고 낼 거니까요. 여러분 앞으로 많이 기대해주세요. 다음 달에 부산 가는데 맛집 추천해주세요. 어, 맛집 제가 이름을 잘 <laughs> 기억을 못해서 맛집은 잘 모르겠고 그 위치를 설명드리자면은 그 해운대에 그 해수욕장 있잖아요. 거기 옆쪽에 보면은 포장마차처럼 이렇게 해산물을 신선하게 파시는 곳이 있어요. 거기 가면은 여러 포장마차가 있는데 어, 되게 싱싱한 해산물을 맛볼 수 있다. 그래서 그 거기 가서 맛있게 드셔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간에 오늘 <clears throat> 길게 라방 못해서 너무 아쉽지만 여러분들 네, 조만간 또 하겠습니다.
내일 모레 시험이지만 라방은 봐야지. 라방 길게 안 할게요. 그래요. 시험 잘 봐야 되니까, 공부해야 되니까. 오늘도 마찬가지던데 희도 형 그 토크 콘서트에 내일인가 내일 모레가 기말고사인데 희도 형 공연을 보러 오셨다. 아, 공부도 중요하니까요. 아무튼 여러분 감사합니다. 많이 보러 와주셔서 감사하고 조만간 또 좋은 모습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너무 즐거웠어요. 조만간 또 봐요. 안녕. 캡처 타임? 오케이. 또 저는 캡처 타임 하니까. 안녕. 잘 자요, 여러분. 아직 잘 시간 아니겠지만 어, 푹 쉬다가 좋은 밤 보내요. 안녕.